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학교의 비밀 공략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아이디, 자, 비번은 M M M M M M. 뭐야? 그냥 채워할게요. 제가 하던 게 있어서 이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랄랄. 화장지 몇 개 났지? 아, 한 개 났네. 그건, 아, 2번. 2번이 미켈란젤로였나? 아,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라고, 아니야. 이순신? 이순신이 두 번째인가? 아, 미켈란젤로네. 미켈란젤로 했던 거. 아, 여기 있다. 4175, 4175.
4175.
4175. 4175, 4175. 4175. 이다, 4175, 4175. 아니, 이것은 먹통. 아, 교장 자식, 맘에 드는 구석이 없어. 1, 4, 7, 5. 건전지를 얻었다. 이순신은 뭔지 알 것 같은데. 뭐, 해볼 건 없네. 여기 없겠지. 1, 7, 4, 5, 대충. 아, 안 되네. 찍었는데.
아, 세이브. 세이브 해주고. 저 오늘은 그 준호랑 만나고 영상을 종료할 거예요. 아이고. 도서실 미리 알아놔야겠다. 이순신 이건가? 1545 154 1545 161 154 1545 1545 1545 1545 45 1545 1545 1545 1 5 4 5.
멧돼지다.
건전지. 쟤네가 저기도 알아요. 제가 유비는 알아요. 제가 그렇게 바보는 아닙니다.
바보야.
이건 1 6 1입니다. 아, 좀비가 딱 있을 거예요. 근데 바보예요. 안 쫓아와요. 뭐 그렇게 못생겼는데. 평균 이하가 저렇게 무서워한다니 처음이야. 자, 이제 가야겠다. 자, 일단 이게 영상이 잘릴 수도 있어요. 제가 10분만 하고 바로 주기를 방송을 그만 찍고 어디 가야 돼요. 그래서 건전지 레버 당겨. 슉. 아, 여긴 이쪽으로 가야 돼. 퐁. 이제 좀비가 나오나봐요. 좀비.
똥개 좀비.
이쪽으로 가서, 아이고. 준호! 어? 준호야!
뽕.
왜 너는, 너 왜 나는 안 돼? 나는 왜 안 돼? 나 혼자 갈 거야.
여기에는 이 파란 막대가 있어요. 왜 좀비가 돼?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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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따돌려보자. 이건 이렇게 쉽습니다. 이렇게 가서 슉슉슉슉슉 컨트롤 연습 컨트롤. 아야! 아, 괜찮습니다. 한 대는 맞아도 소용없어요. 튀어주고. 얘는 계속 방을 들어가도 얘는 안 없어집니다. 얘는 아오니처럼 아니고 이렇게 숨어야 됩니다. 이런 쪽. 숨으면 몰라요. 바보예요. 제 바보래.
똥개 바보래 해봐.
세이브. 세이브. 자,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걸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좀비가 있으니까. 튀어주자. 봉준아, 너 달리기 빠르지? 난 널 믿어. 너를 믿어. 제가 이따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돼서 10분만 찍고 그만해야 돼요. 아니면 13분을 찍거나. 아니, 이게 갔던 데고. 자, 이제 핸드폰! 핸드폰을 습득했다. 타고 싶어! 아, 세이브. 세이브. 이거 세이브 잘 하셔야 돼요.
어쩌시면 바보가 돼요.
따돌려줍니다. 그래서 숨고. 아! 위험해!
이게 더 위험해.
슉! 슉! 아야! 아파요! 야, 아프다고! 어!
우유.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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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죄송해요.
얼마 안 남았다. 10분 되려면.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가 공략을 잘 못해드려서. 자, 일단 빨간 막대까지 얻었으니까 다음 시간에 보죠. 안녕. 뿅!